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 팀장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쉐보레 스파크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정보부터 확인하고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쉐보레 스파크 엘티 등급에 속하고 있는 모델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에 일월 이일 날짜로 최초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흰색 색상을 가지고 있고 올양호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삼백오십만 원이라는 너무나도 저렴한 금액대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 당연하게 경차다 보니까 취등록세 면제되는 부분도 있어서 가성비적으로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아무튼 이 차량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외관 상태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은 라디에이터 그릴, 전조등 아주 깔끔하죠. 그리고 안개등, 상향등, 방향 지시등 모두 잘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교회 목사님이 이제 타고 다니시던 차량이고 해외로 출장을 나가기 때문에 차량을 처분한 차량인데요. 그만큼 관리도 너무나도 잘 된 차량이고 진짜 정상적으로 운행이 잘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브레이크 디스크, 타이어 상태, 그리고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인 차량이고요. 그리고 뭐 도어 쪽이나 뒤엔다, 그 다음 뒷범퍼 쪽에도 다른 큰 문제 전혀 없습니다. 진짜 전체적으로 금액 대비해서 이 차량은 너무나도 잘 샀다고 주위에서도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라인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다른 큰 문제가 없으니까 외관 상태는 이렇게 빠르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 엔진룸 열어서 엔진룸 구성 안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파크 차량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엔진룸 정말 깔끔하죠. 그리고 배터리, 그 다음에 부동액, 스티어링 오일, 브레이크 오일 상태 너무나도 정상적인 차량이고요. 엔진에 뭐 심한 떨림, 부조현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일 점 영 천 씨씨 배기량을 가진 차량이지만 주행 속도 그리고 뭐 주행감 자체도 아시다시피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엔진의 누유조차 전혀 없는 차량이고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엔진룸을 이렇게 마무리해보고 실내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일단 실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죠. 그리고 핸들 가죽, 시트 가죽 상태도 너무나도 좋고, 시트도 이제 검정색하고 그 다음에 베이지 자체가 데칼에 어울려져 있는 two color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자, 시트도 깔끔하다 했죠. 시트 상태 너무나 좋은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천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이 이제 비흡연 차량이라 굉장히 깔끔하고 진짜 이 차량은 남녀노소 누구나 차가 필요하다면 즐겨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쉐보레 스파크 차량 둘러봤는데요. 이 차량 삼백오십만 원에 올량 후에 완전 무사고고 들어가는 비용도 없이 저렴하게 탈 수 있는 차량, 이 차량 잘 보셨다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부담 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플레이스 김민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